감단 올리고 B방 찌르자. B방.
이판 크리스다. 바로?
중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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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이.
나이스.
총 쐈는데?
중길 사운드, 중길 사운드 아닌가?
다이.
나이스.
칼포 끌어치기.
나이스. 아. <laughs> 무지성 개돌.
달려 달려 달려. 폭폭 길다 길다 오른쪽.
아,
뭐하누?
헤드가 안 맞네.
아니 설대 짱 박히는 애 아니야?
죽어도 고. <laughs> 죽어도 고. 어휴. 폭.
너 일로 오지.
사운드. <laughs>
어디 가게 어디 가게 어디 가게 어디 가게 어디 가게 <laughs> 어디 가게.
총살한다. 친구들. 야무진 친구들이다. 그냥 바로 헤드. 그냥 오케이, 정면 헤드 각이다 이거. 아, 껴버렸다. <laughs> 적배 조심이야. 다운.
적배 폭폭폭.
적배 적배. 다운.
<laughs>
헤드 정신 못 차리네.
중길 사운드. 하나 더 하나 더. 나이스.
<laughs> 잘 가고. 서렌 쳐주나? <laughs>
아, 서렌 제발 쳐줘라. 제발. 나이스.
미션 성공. 블루팀 승리.
와, 나 브론즈 만난다.
니? 어, 오케이 오케이.
<laughs> 이걸 해준다고?
빨리 빨리 빨리.
야! <laughs>
아니 아직 캐드 맞고 정신 못 차렸네.
그니까. 준수 다시 왔노.
어우.
롱길 다이.
강한데. 이게 할 때가 안 맞네. 나이스.
미션 성공. 블루팀 승리.
방 기둥 뒤 있어. 나이스.
안 보였다? 패스 패스 뛰고 점폭! 패스 있어.
바로 달리는 중. 맞춰 달리는 중. 나이스.
미션 성공. 블루팀 승리.
아, 잠깐 이거 좀 져줘야 되는데. <laughs> 방클.
정면 필. 정면 필, 필, 필.
적배 적배 적배.
뭐야, 자살폭. 자살폭.
어이, 정면 정면. 폭 맞았다. P80.
미션 성공.
이러면 안 해줄 것 같은데. <laughs> 이러면 안 해줄 것 같은데.
정면 필.
아유. 이게
아, 에임 뭐냐, 나?
레드팀
아. 정면 클이다.
여기
정면 다이.
뒷길 라스트 뒷길. 설치되는 거 몰라요? 나이스.
미션 성공. 레드팀 승리.
태훈이 우리 클랜인가?
맞아, 형. 아까 뭐 세 번 다셨지 않았어요? 이탈리아? 이탈리아로?
아, 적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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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적배.
이따 10시, 10시. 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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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폭.
폭 맞았다. 안돼.
아, 너무 맛집인데.
오이.
폭 들면 안 되지, 친구야.
과연. <laughs>
미션 성공. 레드팀 승리.
지옥 지옥 칼폭 <laughs> 개사기.
독강.
<laughs> 바나나 바나나 너무 좋아하는데.
P100.
연습해서 돌아올게.
나갔다 쟤.
또 누구야?
바로 오바냐? 와, 맞돌.
<laughs> 얘 어디 봐.
<laughs> 어, 나갔어, 나갔어.
얘 어디 봐.
승현 개꿀.
아!
<laughs> 승현 개꿀띠.
벌써 돌판? 아 벌써 세 판?
아, 나이스, 나이스.
방라플. 라핑가 신앙가 신경캐였는데.
방다이.
나이스.
나갔다 쟤도. 정면 쓰나?
대략이면 파래가 자는데?
바로 앞.
네.
정면.
정면. 한 대.
아, 내꺼!
아, 두 발 맞췄는데.
권투대 박았는데.
두 발 맞췄는데.
아,
아이, 헤드는.
나이스. 스겜 좋고.
스캔구 <laughs> 벌써 네 판. 에브 했으면 안 될 판수. <laughs>
아, 좀 빡센데? 해주나? 해줬다.
와.
얘 잘한다.
이제 라플 들어야겠다.
얘네 잘한다. 우리 4연승.
라플 들어야겠다. <laughs> 스나 들어야 돼. 스나 맛만 봐야겠다. 맞아 돼?
중길, 중길, 디귿자, 디귿자.
뒷길, 맞아 디스나.
필, 필. 나이스.
미션 성공. 레드팀 승리.
정면 중길 같은데? 정면 클.
팔아, 팔아, 팔아.
나이스.
<laughs>
<laughs> 저러고 바로 나가버리네. 아,
뭐야, 개꿀, 개꿀.
이겼다, 이겼다.
야, 개꿀.
벌써 5판.
맞아 디스나, 맞아 디스나.
빰빰.
나이스. 아,
<laughs>
오기로라도 해야 되는 거 아닌가. 방스나 조심. 어예. 다운.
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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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. 컷.
나이스.
<laughs>
나간다? 나간다? 나간다.
나갔다 나갔다.
나간다.
야.
벌써 6판? <laughs>
야. 야, 재밌다, 게임.
아이, 벌써 6판?
어.
아, 근데 얘네 같이 다니는데? 정면 클리어. 뒷길 조심, 뒷길 조심.
폭, 폭, 폭. 뒷결 둘 같은데?
아, 적배, 적배.
하나 피해, 하나 피해. 피해, 다이, 다이, 다이.
뒷길, 뒷길, 뒷길로. 설대 조심이야.
야, 라플 같은데?
중기, 중기, 중기.
뭐해, 임마.
나이스. 방이쿠스.
투스나. 뭐야, 원스나. 투스나, 투스나.
투스나, 투스나. 어이? 원스나. 스나 다운. 나이스.
오, 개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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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꿀. 야, 개꿀, 개꿀.
나이스.
개꿀.
나이스.
달달하다.
자, 우리 근데 판스가 다 이상한데.
<laughs>
판스 케이디시 다 이상한데.
7연승 좋고.
레디? 레디?
아. 야, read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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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ready. 6kill 8대, 6kill 8대, 6kill 8대 세.
<laughs> 한 명 잘한다. 한 명, 한 명.
8kill 몇 대시였어? 8kill 몇 대? 거의 동대 비스무리했다.
짓 잘해요, 짓. 쟤 74%던, 70? 몇 퍼였지? 70몇 퍼던데, 스나.
그래? 아, 방패 아래 모두가 평등한 법.
오케이.
스나만 정리해봐.
아, 스나 도전해보겠습니다. 맞아디.
봐라. 하나 더 해.
나이스.
나이스.
다운.
<laughs>
정면 스나요? 스나 다운. 나이스.
휴후. 얘 부폭 들었다.
<laughs>
<laughs> 부폭에 대응하기. 칼폭으로 정리해야겠다.
마차 디스나.
보이는 거 없고, 보이는 거 없고.
마차 디, 마차 디, 마차 디 그대로. 나이스.
뚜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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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뚜깡. 뚜깡 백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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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백업. 나이스 폭. 설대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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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설대인.
큰폭. 큰 문.
다이.
아, 칼빵 까비. <laughs>
<laughs> 중길클.
다운.
나이스, 나이스. 뚜깡 쪽, 뚜깡 쪽. 안 보인다, 안 보인다.
중귀클.
설대클, 설대클, 설대클. 디귿자다 이거 그러면. 디귿자 같은데?
나이스. 아, 빨리 빨리 나와. <laughs>
아, 여기서 싸 따봐.
예. 부팅. 오, 얘는 부팅한다.
다이.
뭐라? 어, 적배, 적배 필, 적배 필, 적배 필.
적배.
나가주나? <laughs> 나가주나?
나가주나?
나가주나? 아,
아.
초반 부팅 안 하겠지.
방클, 방클, 방클.
어, 반샷. 스나피 반.
적배, 적배, 적배. 적배 일자 쪽이야. 적배, 적배, 적배들, 적배들.
아, 정면, 정면 앞에, 정면 앞에, 정면들. 스나 다운에 터널. 빠졌나?
야, 이 새끼. <laughs> 야, 전청 들고 오는데?
방스나 조심해요.
<laughs> 진짜 개귀엽네, 이 새끼. <laughs> 아, 전청 들고 여기 앉아있네.
정면 클리어. 방스나 조심.
방 사운드. 하나 더.
나이스.
하나 더, 하나 더, 하나 더, 하나 더.
네네.
<laughs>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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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. 아, 진짜.
전총 들고 달리, 전총 들고 달리는데?
안전하게 해봐, 싸움. 방라플, 방라플. 야, 방돌, 방돌, 방돌. 둘 다 피해. 얘 피해, 피해, 피해. 건풀 가능. 오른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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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른쪽. 뚜깡, 뚜깡, 아, 뭐야. 방필, 방필이야?
나이스. 와, 지는 줄 알았네.
아, that's no no.
깜짝이야.
하, 연승 챙겨갔다. 아, 오래 갔다 이번.
아니, 뭐야, 내랑이 만약에 상대팀에 방패 있어. 그럼 어떡해? 나가?
아, 저는 그냥 방패 이긴다는 마인드.
<laughs> 큐트하네? <laughs> 디귿, 야, 중길, 중길 둘, 중길 둘, 중길 둘.
확인.
하나 필, 하나 필, 하나 필, 하나 필.
중길클. 방 이는구나. 가는 중, 가는 중, 방 들어가는 중. 어?
아, 씨.
어잉? <laughs> 이게 방패? <laughs>
아, 개 힘드네, 진짜.
이게 방패인가? 중길, 중길 한 명.
중길 폭, 폭, 폭. 하나 더, 하나 더.
<laughs> 왜 방 다 들어가?
아, 얘네 전충 들고 온다, 얘네도.
원스나, 원스나.
음.
맞아.
어? 이게 내가 해야 될 것 같은데?
설대 들어간 거 아닌가? 설대 살길. <laughs>
<laughs> 어어어, 스겜, 스겜? 스겜, 스겜?
나가주나?
스겜?
나가주나? 아, 같은 클이었구나.
아, 뭐 들고 왔다, 뭐 들고 왔다, 뭐 들고 왔다, 쟤.
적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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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박, 적배, 오박스나. 나이스. 라스트 적배. 나이스.
<laughs> 와, 개꿀. 개꿀.
<laughs> 아니, 뭐 적을 3, 1킬도 못하고 끝나면은.
아, 개웃기네.
원스나.
정리해줘, 스나.
와, 이거 뿅 하고 나타나네. <laughs> 나이스. 피 브리프 덱 이거. 사운드. 방 사운드.
왔다 왔다 바로 왔다.
아, 알이 없냐? 아, 왜 세 발밖에 없지? 아닌데? 알이 씹혔나?
아니 왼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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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쪽. 카부가 누구지? 왜 친추가 왔지? 폭폭. 왜 선물이 왔지? 나이스.
은지, 은지, 은지. 으차, 으차, 은지.
저 메타몽 친구 개빡치겠다.
응?
어, 뭐야, 클레넌인데?
뭐야? 뭐야? 나한테 왜 선물 왔지?
은지.
<laughs> 안 보인다.
정면 정면 정면. 터널. 아, 뭐? 바로 앞에. 바로 앞에 맞춰졌어요. 아, 이게 헤드 맞네.
<laughs>
<laughs> 이 친구 바나나 좋아하네. <laughs> 아까부터 지금 다 바나나한테 바나나 가지고 가니까.
나이스. 방, 방, 방.
깜빡 안 나. 나이스.
어, 스겜?
가주나? 아, 뭐 들고 온 것 같기도 한데.
스겜 해주나? 나이스. 일라 개꿀. 못 들어오고 개꿀. 어? 스겜 개꿀. <laughs> 스겜 개꿀.
10연승인가?